안녕하세요, 김초로 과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김포시 사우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구 유입이 많고 또 엄청 개발이 많은 곳이기도 하죠. 또 이 현장은 김포 골드라인 5호선인 사우역이 도보 5분이면 가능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또 고촌 IC가 차량 10분이면 진입이 가능해서 마곡 업무지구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인기 있는 현장입니다. 또 학원가가 굉장히 유명한데요. 김포에서 학업 성취도가 가장 높은 곳이 여기 사우동입니다. 그래서 유명한 학원들도 굉장히 많고요. 또 학교도 굉장히 유명하고 다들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. 그래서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, 또 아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실제로도 많이 오셔서 살고 있는 동네입니다. 또 금액도 굉장히 저렴한데요. 일단 포룸 복층 왕테라스 현장도 있고요. 또 제가 소개시켜드릴 3룸 기준층 현장도 있습니다. 금액은 3억대부터 시작을 하고요. 지금 분양이 거의 다 완료가 됐습니다. 지금 딱 두세 대밖에 남지 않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만큼 인기가 굉장히 많은 현장입니다. 평수는 거의 30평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굉장히 넓고요. 또 실입주금은 5천만 원이면 충분히 가능하니까 서울로 마곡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이 현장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빠르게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실까요? 네, 전실입니다. 전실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빠졌는데요. 일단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좌측으로는 일가소등 버튼 준비되어 있고 오른쪽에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져 있어서 공간 활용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상부장, 하부장 나눠서 3칸 3칸 총 6칸 준비되어 있고요. 매립 선반 이런 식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자동차 차키나 나갈 때 자주 가지고 가는 물건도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바닥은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넣는 신발 넣었다 뺐다 용이할 것 같습니다. 전실 공간도 굉장히 쾌적하게 사용 잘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. 또 이렇게 중문 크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데요. 중문 열고 들어가 볼게요. 자, 거실입니다. 거실 폭은 3100 사이즈 나오고요. 일단 우측으로는 창이 굉장히 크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위에 공기순환 장치랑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. 또 좌측으로 TV 한 65인치 두시면 좀 알맞을 것 같아요. 바닥도 비싼 또 강마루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거실 굉장히 예쁘고 큽니다. 자, 그럼 반대편 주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주방입니다. 주방 굉장히 넓고 예쁘죠? 일단 주방 환기창이 굉장히 큰 걸로 잘 나와 있어서 환기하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어서 가족 인원수에 맞게끔 의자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식탁 따로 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3단 냉장고 들어갈 사이즈 나오고요. 3구 가스 쿡탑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디귿자 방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싱크볼도 굉장히 크고 또 깊은 걸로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넓고 깔끔한 주방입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방인 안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는 3600에 4200 사이즈 나옵니다. 굉장히 넓어요. 그리고 위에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. 밖에는 막힘 없는 햇살 굉장히 잘 들어오는 집입니다. 바닥도 강마루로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여기 오른쪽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붙박이장이나 침대 같은 거 두시면 딱 알맞을 것 같고요. 아니면 다른 위치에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침대 또는 화장대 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넓은 첫 번째 안방이었고요. 이렇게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. 일단 부부 욕실 환기창 있고요. 안쪽으로는 실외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거울, 수건 수납장, 변기, 세면대, 또 우측으로는 이렇게 샤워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물튀김도 굉장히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굉장히 깔끔하고 약간 호텔식 느낌의 부부 욕실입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자, 두 번째 방입니다. 사이즈는 2400에 3100 사이즈 나옵니다. 어린 자녀 있다고 하시면 여기 어린 자녀 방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는 장난감 방 뭐 이런 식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환기창도 굉장히 큰 걸로 잘 나와져 있고요. 막힘은 당연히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오른쪽에 이렇게 또 문이 나져 있는데요. 여기는 세탁실입니다. 세탁실 먼저 보여드릴게요. 세탁실 수전 두 개 놔져 있고요. 세탁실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. 정사각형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장 하나 짜셔가지고 팬트리식 느낌으로 꾸미셔도 충분히 공간 나오는 세탁실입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세 번째 방입니다. 사이즈 2500에 3300 사이즈 나옵니다. 아까 두 번째 방보다 조금 더 큰데요. 성인 자녀 있다고 하시면 여기를 성인 자녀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원하시는 위치에 책상 두시고 침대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에 건물이 있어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동간거리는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. 자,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도 굉장히 깔끔하게 호텔식 느낌으로 시공 잘 되어 있는데요. 일단 오른쪽 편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 이렇게 준비 잘 되어 있고요. 샤워 파티션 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때 물튀김 적을 거로 예상이 되고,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, 선반, 세면대, 변기, 또 변기 옆에 청소건까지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. 네, 잘 둘러보셨나요? 집 굉장히 깔끔하고 넓고 마음에 드시나요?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훨씬 더 넓어 보이고 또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실입주금 5천만 원, 금액은 3억대, 또 복층 포룸도 있고 또 방금 소개시켜드릴 3룸 기준층 있으니까 지금 현장 몇 세대 안 남았으니 다 나가기 전에 사우동에 관심이 있다, 또는 마곡으로 출퇴근을 하고 또 서울로 출퇴근을 하고 또 어린 자녀가 공부를 잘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현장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길 보면.